목표 오케이, 계획 오케이. 정말 목표 계획 완벽한 것 같아. 아닌가? 안녕하세요. 둥이변리사 둥변입니다. 두 번 이상 둥이변리사가 읽은 책, 오늘의 두둥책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앨런 피즈와 바바라 피즈의 결국 해내는 사람들의 원칙입니다. 이 책은 실제 적용할 수 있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행동 양식을 16가지 챕터로 나눠서 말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난번에는 최신 뇌과학을 통해 밝혀진 망상활성계에 대해서 나눴고, 오늘은 누가 뭐라고 하든 밀고 나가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 목표 달성 과정에서 가장 힘든 부분이 뭘까요? 시작일까요? 물론 시작하기 위한 첫 발걸음을 떼는 것도 정말 힘들죠. 하지만 더 힘든 부분이 있답니다. 그건 바로 시작을 한 후 계획을 끝까지 밀고 나가는 것인데요. 이 책에서도 이것이 누구에게나 가장 어렵다고 해요. 생각해보세요. 명확한 목표가 정해졌고 데드라인을 명시한 계획까지 수립했고 이제 시작하기 위해 이 결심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는 순간 무슨 일이 벌어질 것 같으세요? 와, 정말 대단한 계획이다. 꼭 잘 될 거야. 이런 얘기를 들으면 좋겠지만 이런 말 들을 확률은 10% 아니 1%도 안 될 거예요. 아마 주변 사람들이 뜯어말리지 않을까요? 지금 이걸 하기에 너무 늦었어. 그 시장은 지금 포화야. 왜 경기도 안 좋은 이런 시기에 애 키우면서 그걸 어떻게 하게 등등. 그런데 또 이런 얘기를 듣다 보면 왜 명확해 보였던 목표와 계획이 막연해 보이고 주변 사람들 말처럼 굳이 지금 도전하는 게 무모하게 느껴지는지요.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할 얘기가 많은데요. 석사 과정이 끝나갈 즈음 부모님께서는 제가 당연하게 박사 과정으로 갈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삼수로 방황 아닌 방황을 했었기에 진로에 대한 방황은 이제 더 이상 없을 줄 아셨던 거죠. 그런데 갑자기 뜬금없이 28살 봄에 저는 부모님께 통보를 했답니다. 앞으로 2년 동안은 변리사 시험을 준비할 거예요. 엄마는 원래 제가 어떤 선택을 해도 믿고 지원을 해주셨기에 놀라시긴 했지만 그래도 잘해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빠는 달랐어요. 왜 어려운 길을 선택하냐. 대학도 늦었는데 시험만 보다가 젊은 시절 다 날린다. 그냥 안전하게 가라 등등 제 선택을 극구 반대하셨죠. 물론 저를 너무 생각하시는 마음에 그런 건 알았지만 그래도 그 당시 꽤나 상처를 받았어요. 하지만 끝까지 밀고 나가서 결국 합격을 했죠. 이 한 번만이면 할 말이 많지 않겠죠? 변리사가 되고 초기 3년 차쯤이었나? 어차피 개업을 하려면 초반에는 다 힘들 거니 미리 개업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 주변에서 친구들, 지인들, 가족들 엄청 말렸어요. 3년도 안 했는데 뭘 아는 게 있어야 개업을 하지. 아직은 때가 아니다. 우선 아이부터 낳아야지 등등. 그때는 이 말들에 넘어가서 개업을 접었답니다. 변리사 시험 준비와 개업 1차 시도. 왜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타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의 차이였답니다. 실패를 해도 된다는 생각과 절대 실패는 안 돼 라는 생각의 차이였죠. 변리사를 준비할 때는 사실 두려울 게 없었어요. 어차피 가지고 있는 것도 뭐 있는 것도 없었거든요. 나이도 있고 취업하려니 날 받아줄 곳이 있을까 싶고 그래서 그냥 공부만 할 수밖에 없었어요. 실패요? 지금까지 했던 것을 내려놓고 시험을 준비하는 것 자체가 제로베이스라 실패를 두려워할 것도 없었죠. 하지만 1차 개업을 준비할 때는요. 이때는 두려움이 많았죠. 결혼도 했고 지금까지 다니던 직장에서 쌓아놓은 경력이나 명성 등등 개업으로 실패를 하면 쏟아질 비난이나 시선들이 많이 두려웠거든요. 그렇게 남들의 말도 더욱 내 귀에 쏙쏙 들어왔고 그 말에 쉽게 휘둘렸던 것 같아요. 모든 선택에는 반드시 위험이 따른다는 것을 알면서도 두려워서 밀고 나가지 못했던 겁니다. 해리포터의 저자 조앤롤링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요. 그녀는 이혼 후 가난, 우울, 자살 충동에 시달렸지만 어린 딸에게 읽어줄 동화를 직접 썼죠. 이렇게 쓴 원고는 무려 12번이나 거절당했지만 13번째로 찾아간 블룸즈버리 출판사에서 겨우겨우 초판 500부를 찍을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탄생된 책이 바로 해리포터로 그녀를 세계 최초로 억만장자 작가에 오르게 해주었어요. 그녀는 2008년 하버드대 연설에서 실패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했는데요. 해리포터 시리즈를 12군데 출판사에서 퇴짜 맞았다. 어떤 일에도 실패하지 않고 살기란 불가능하다. 너무 조심스럽다 못해 아예 사는 것 자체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실패는 피할 수 없다. 과연 하워드 슐츠가 은행과 투자자들로부터 무려 242번이나 거절당했다고 꿈을 접었다면 지금의 스타벅스가 있을까요? 과연 월트 디즈니의 테마파크 아이디어가 300차례 넘는 보류 끝에 그대로 사장되었다면 현재의 디즈니랜드가 있을까요? 실패를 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하고자 계획한 바를 끝까지 밀고 나가야 한답니다. 두 결과가 달랐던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주변 사람들이었어요. 변리사를 준비할 때는 시험 준비 사실을 아주 소수에게만 털어놨어요. 가족과 실험실에서 같이 학위했던 동료들에게만요. 그래서 시험 준비 반대 세력이 아주 많지는 않았어요. 제 결정을 조종할 타인의 수 자체가 많지 않았기에 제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만 잘한다면 충분히 타인의 조종을 넘어설 수 있었어요. 그럼 개업을 준비할 때는요. 그때는 변리사 동기부터 같은 회사의 동료, 직장 생활을 하던 지인들까지 수많은 사람들에게 넌지시 이야기를 했었고 그들 모두 개업을 뜯어말렸어요. 그러니까 개업 반대 세력이 엄청 많았던 거죠. 게다가 그들은 나보다 경험이 많기도 했고 나보다 더 잘 나가기도 했기에 그들의 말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타인에게 제가 조종당한 거죠. 확고한 나에 대한 신념이 없다 보니 남의 이야기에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렸던 거예요. 결국 나의 인생을 남이 결정해버린 결과가 된 거죠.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도 타인이 내 삶의 방향을 결정한다고 생각하니 섬뜩하죠? 이 책에는 타인의 조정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첫 번째, 사실을 사실대로 인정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창업을 한다고 하니 창업을 한다고? 지금이 어떤 시기인지 몰라서 그래? 어쩌려고? 라고 말한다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맞아. 지금이 힘든 시기이긴 하지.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꼭 발전시켜서 다른 사람들을 돕고 싶어. 이렇게 지인의 비판도 사실로 인정하면서 동시에 나의 입장도 고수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상대가 의견을 말할 권리를 인정한다는 것이었어요. 비판의 의견이 아무리 어리석게 들리더라도 발언권 자체는 인정하면서 나의 입장을 굽히지 않는 것이죠. 예를 들어 생각이 짧어. 지금 개업을 한다고 돈을 벌겠어? 라고 다소 무례하게 말을 하더라도 지금 당장은 내 생각이 짧을 수 있어. 물론 돈 때문에 조금 힘들 수 있겠지. 그래도 저축도 해놓았고 그걸 버틸 준비가 되어 있으니 나는 도전을 하고 싶은 거야 라고 대응하는 겁니다. 결국 타인의 의견에 대해 선 공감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보통 충고를 해준다고들 하지만 기분 나쁘게 대화가 끝나기 마련이잖아요. 그냥 감정 싸움으로 번지는 것을 막으면서 그들의 의견 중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고 버릴 것은 버리면서 나의 목표대로 나의 계획대로 끝까지 밀고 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만으로 남의 의견에 휘둘리지 않으면서 내 계획을 끝까지 밀고 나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고 오늘 영상을 마치려고 해요. 내가 내 꿈에 겁먹지 않는 한 지나치게 큰 꿈이란 없어요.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내 결심대로 밀고 나간다면 꿈은 기필코 이루어진답니다. 만약 누군가 내 꿈을 반박하는 이야기를 한다면요. 괜히 그 사람과 싸우면서 나의 기력을 낭비할 필요가 없어요. 그 누군가의 말 역시 인정해주되 원래의 내 꿈을 위해 더 행동하는 것이 답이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남들의 밀어내기 신공에도 꿋꿋하게 버티기 위해서는 시작이 초라해도 중간에 실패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실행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둥이변리사 둥변이었습니다. 오늘도 원하는 것에만 집중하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